찬송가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찬송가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찬송가 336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8절부터 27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2쪽 마태복음 8장 18절부터 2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가서 먼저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우리 인생의 삶은 늘 평탄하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예기치 못한 인생의 폭풍이 우리를 덮치기도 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 속에 갇힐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누구보다 열심히 사랑하고 따르려고 애씀에도 불구하고 감당하기 힘든 고난과 역경을 만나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을 따르는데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라고 묻고 싶은 사람들이죠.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폭풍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발견하고 두려움을 이기는 참된 믿음을 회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 19절을 보겠습니다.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참으로 비장하고 대단한 고백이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런데 단순히 스승의 뒤를 졸졸졸 따라다니는 그런 산책 같은 일이 아닙니다. 스승과 운명을 같이 하겠다는 전인적인 헌신의 맹세입니다. 서기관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말했을 때 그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어떤 길인지 잘 몰랐습니다.
우리 인생사를 돌아보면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몰랐으니까 했지, 알았으면 못할 일들이 있습니다. 결혼 생활이 이렇게 인내를 요구하는지 알았더라면, 또 자녀를 키우는 일이 이렇게 속이 타는 일인 줄 알았더라면 우리가 쉽게 선택하지 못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이라는 것을 미리 알았더라면 그는 결코 어디든지 따르겠다라고 이렇게 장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시 서기관은 율법의 전문가로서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와 경제적 안정을 누리던 엘리트 계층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했을 때 그는 예수님이 일으키실 기적과 또한 예수님이 세우실 왕국에서 뭔가 한자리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정치적, 종교적 야망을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그의 기대를 산산조각 내고 맙니다. 20절을 보십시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여기에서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말은 단순히 집이 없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거처가 없다는 것은 공동체로부터 철저하게 소외당하고 거부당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사회의 중심부, 영광의 자리에 서 계신 것이 아니라 저 변두리, 춥고 외로운 곳에 서 계셨다는 것을 밝힌 것입니다. 서기관이 꿈꾸던 영광의 길은 없다고, 내가 가는 길은 고난과 거부의 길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했을 때, 다짐했을 때 무엇을 기대했습니까? 예수님 믿으면 사업이 잘 되고 자녀가 명문대학에 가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인생이 탄탄대로일 것을, 그것만을 기대하지는 않았습니까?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은 안락한 꽃길만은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아플 수도 있고, 때로는 가난할 수도 있고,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는 길입니다. 그 좁은 길의 끝에 영광이 있는 것이지 길 자체가 화려한 것은 아니죠. 또 다른 제자가 예수님께 나와 말합니다. 21절에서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 요청은 인간적으로 볼 때 너무나도 타당해 보입니다. 부모님의 장례를 치르는 것은 자식의 도리이고 또 성경의 말씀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22절에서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은 부모님을 공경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죠. 여기서 우리는 제자의 말 속에 숨겨진 단어 하나를 주목하게 됩니다. 바로 먼저라는 단어입니다. 내가 먼저 가서. 이 제자는 주님을 따르지 않겠다고 한 것이 아니죠. 예수님을 따르기는 하겠지만 순서를 바꾸겠다는 겁니다. 내 급한 일, 내 중요한 일을 먼저 처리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주님을 따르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이 큰 빚만 갚아주시면 주님 잘 섬기겠습니다. 이 병만 나으면, 내 아이가 좋은 대학에 가면, 이 문제만 해결되면 그때 헌신하겠습니다. 그때 더 잘하겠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따르는 일은 모든 문제가 해결된 뒤에 선택하는 옵션이 아닙니다. 주님을 따르는 것이야말로 문제 해결의 열쇠이자 시작입니다. 문제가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지금 그 문제의 한복판에서 주님을 먼저 따르는 것이 우리가 살 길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은 제자들을 배에 태우십니다. 24절에 보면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니, 이제 막 배를 타고 출발하는데 큰 풍랑이 일었습니다. 이 대목에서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요나처럼 불순종해서 도망가다가 풍랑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자고 하셔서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배에 같이 탔을 뿐입니다. 그런데 폭풍이 닥쳤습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을 잘 믿으면 인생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라는 우리의 환상을 깨뜨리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어도 폭풍은 옵니다. 우리가 탄 배도, 믿음의 사람들이 탄 배도 흔들릴 수 있고 그 배에 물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 제자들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이렇게 아우성쳤습니다. 제자들의 대부분은 베테랑 어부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경험과 기술로도 통제할 수 없는 거대한 시련 앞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런 긴박한 순간에 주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을까요? 주무셨습니다.
이 모습 마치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도 발견되는 모습 같습니다. 나는 죽겠다고 소리치는데 하나님은 마치 주무시는 것 같습니다. 침묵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저를 정말 사랑하십니까? 내 사정을 다 알고 계시기는 합니까? 라는 원망이 터져나오는 순간입니다. 사실 제자들을 힘들게 한 것은 폭풍, 배 밖에서 일어나고 있는 폭풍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진짜 폭풍은 그들의 마음속에 몰아치고 있었죠. 불신과 두려움이라는 폭풍입니다. 예수님은 깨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잠잠하게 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예수님은 그들에게 야, 너희가 베테랑 어부인데 왜 폭풍을 헤쳐나가지 못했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왜 무서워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두려움, 이것은 환경 때문이 아니라 믿음이 작기 때문에 생기는 마음이라는 거죠. 여기에서 믿음이 작다는 것은 믿음의 양이 부족하다라는 뜻이라기보다는 위기의 순간에 믿음이 작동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평소에는 주님 믿습니다 라고 하다가도 막상 문제가 터지면 믿음은 사라지고 두려움만 남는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습니다. 폭풍우 치는 인생의 바다에서 어떻게 해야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첫째, 시선을 옮겨야 합니다. 제자들은 큰 놀, 폭풍을 보느라 배 안에 계시는 창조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습니다. 두려움은 폭풍을 묵상할 때 커지고 믿음은 주님을 묵상할 때 커집니다. 폭풍의 크기보다 주님의 크기를 더 크게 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내 문제가 너무 큽니다 라고 기도하기보다는 나의 주님이 이 문제보다 크십니다 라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둘째는 감정보다 약속을 신뢰해야 합니다. 18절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건너편으로 가자. 건너편으로 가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입니다. 간다는 거예요. 가다가 죽는 것이 아니라 가는 것이 예수님의 계획입니다. 그런데 폭풍 속에서 우린 죽었어, 죽게 되었어 라고 외치는 자신의 감정에 치우치면 안 됩니다. 건너가리라, 건너간다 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 그 변치 않는 말씀을 붙잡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셋째로 주님의 침묵을 바르게 해석해야 합니다. 주님이 주무시고 계신다면 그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무심해서 주무시는 것이 아니죠.
배에 탄 예수님이 풍랑 가운데 주무신다는 것은 그 배가 안전하다는 증거입니다. 선장 되신 주님이 주무실 정도라면 이 배는 절대로 침몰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평안은 나만큼 너희도 안전하다라는 그런 무언의 증거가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거친 인생의 바다를 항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머리 둘 곳 없는 고단한 길일 수도 있고, 때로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폭풍을 만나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서기관처럼 환상만 가지고 예수님을 따를 수도 없고 나중에 따르겠다라고 미룰 수도 없습니다. 지금 폭풍이 몰아치는 바로 이 순간이 주님을 따를 때입니다. 두려움은 상황에 대한 반응이지만 믿음은 말씀을 붙잡는 결단입니다. 오늘 두려움에 떠는 감정의 반응에 멈추시고 그리고 믿음의 결단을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배, 내 삶의 배에 타고 계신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도 순종케 하는 만물의 창조주이시자 주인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좋은 길만은 아닙니다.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때로는 풍랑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 길인 줄 몰랐던 서기관은 당연한 듯이 예수님이 어디를 가든지 따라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길이 무엇인지 잘 모를 때는 어디든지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 제자들처럼 풍랑을 만났을 때, 폭풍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이 어디 계시는지, 주님이 정말 나와 함께 계시는지 두려움에 떨 때가 있습니다. 주님, 이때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풍랑이 아니라 이 배 가운데 함께 계시는, 내 인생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내 안에 함께 계시는 주님, 그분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의 두려움은 나에게 몰아치는 폭풍을 묵상할수록 커지고 우리의 믿음은 주님을 묵상할수록 커짐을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문제로 고통당할 때 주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뜻하지 않는 병으로 고통당할 때 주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바람과 바다까지도 잠잠케 하신 주님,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몸을 고쳐주시고 또 우리의 아픈 마음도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믿음도 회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렵고 힘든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이 시간들을 통하여 오히려 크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풍랑처럼 갑자기 몰아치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될 수도 있고 관계적인 문제도 될 수도 있고 또한 앞날에 대한 중요한 결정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때 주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 가운데 모든 어려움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대학을 위해 공부하고 있는 자녀들, 군에 있는 자녀들, 결혼을 준비하는 자녀들, 취업을 준비하는 자녀들, 또한 출산을 준비하고 있는 자녀들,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앞두고 있는 자녀들의 삶과 그 가정 가운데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연로하신 부모님을 위해 걱정하며 기도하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 자주 뵙지 못해 더 미안한 마음이기도 합니다. 주님, 기도하는 자녀들의 마음을 아시고 부모님들의 건강을 책임져 주옵소서. 넘어지지 않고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평안한 삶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믿지 않는 가족을 위해 기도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속히 그들에게 주의 복음이 전하여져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가정마다 기도하는 여러 가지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감사의 열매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교육관을 건축하고 있습니다. 50주년을 맞이하여 계획하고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되게 하여 주시고 교육관이 안전하게 차질 없이 재정적으로 어려움 없이 잘 건축되게 하여 주시고 50주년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참된 평안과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며 이 세계 속의 전쟁과 분쟁으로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는 나라들 가운데 하늘의 평화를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와 기도하는 이들에게 응답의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복되고 평안한 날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